바이에른 뮌헨의 정우영이 유에파 챔피언스리그에 이어 분데스리가에서도 데뷔전을 치렀습니다. 길지 않은 시간이었지만 정우영은 가벼운 몸놀림으로 팀의 완승에 기여했는데요. 정우영은 삼 일 오전 독일 묀헨글라트바흐 보루시아 파크에서 열린 이천십팔 십구 시즌 독일 분데스리가 이십사 라운드 보루시아 묀헨글라드바흐와의 경기에서 교체 명단에 포함됐습니다. 정우영은 후반 사십일 분 사 대 일로 크게 앞선 상황에서 토마스 뮐러와 교체되며 출전 기회를 얻었죠. 정우영은 교체 투입 약 삼 분 만인 후반 사십사 분 로베르토 레반도프스키의 패스를 받아 유효 슈팅을 기록했습니다. 수비수를 두고 슈팅 각도를 만들었고 슈팅도 정확히 맞았지만 골키퍼의 가슴에 안겼습니다. 후반 추가 시간에는 스루 패스로 페널티킥을 이끌어내기도 했습니다. 정우영의 패스를 받은 요슈아 키미히가 페널티킥을 얻었습니다. 레반도프스키가 페널티킥을 성공해 팀은 오 대 일 대승을 거뒀습니다. 바이에른 뮌헨은 선두 도르트문트와 승점 오십사 점 타이를 이루며 우승 경쟁에 불을 지폈습니다. 정우영은 이번 시즌 바이에른 뮌헨 이 군 팀에서 열아홉 경기에 나서 열두 골을 넣으며 가장 주목받는 신예로 꼽히죠. 챔피언스리그와 분데스리가에서도 데뷔전을 치르며 가능성을 인정받고 있습니다. 바이에른 뮌헨의 일 군 진입이라는 꿈에 정우영 선수가 한 발씩 다가서고 있습니다.